안녕하십니까. 신축년 자두 수확이 오늘이 이제 마지막 수확인데, 분이 이 당도가 높으니까 발가에 분까지 올라오네요. 올게 이제 다행히 태풍도 오마에서도 잘 지나가고 큰 탈 없이 수확을 마지막 수확까지 하게 된 것을 네, 하늘에 감사를 드리면서, 아, 썩은 게 있네요. B급이고 새 찍고 하는 거 이건 뭔가, 아, 이 좋은 거를 새가 찍어 버렸네요. 자, 이렇게. 그리고 또 성원을 해 주셔 가지고 구매해 주신 우리 시청자 분들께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. 내년엔 더욱더 맛 좋고 좀 저렴한 가격으로 그래 판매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올해에 구매해 주신 시청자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